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은 나도 내 사업을 해보고 싶다는 꿈을 품고 살아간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다. 초기 자본, 재고 부담, 실패 위험, 준비만 해도 수백 가지 고민이 따라붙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좋은 사업 아이템을 찾아 헤매지만 정작 내 인생을 바꿀 선택지는 쉽게 나타나지 않는다. 바로 그때 한 지인은 내게 조용히 한 말을 던졌다. 너 암웨이라는 글로벌 기업이 어떤 회사인지 제대로 들어본 적 있어? 솔직히 예전에는 나도 오해가 많았다. 하지만 자료를 깊이 파고들고 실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 암웨이는 60년 넘게 전 세계에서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글로벌 기업이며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소비자 제품 보상 시스템이 서로 완전히 연결된 정교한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특히 제품은 다른 회사들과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의 철저한 품질 기준과 농장 연구소, 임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점은 나 같은 평범한 사람도 재고 없이, 큰 자본 없이 나의 영향력만으로 사업을 키울 수 있는 구조. 더 큰 충격은 이것이었다. 암웨이의 사업 방식은 이미 미국에서 에디슨상을 받을 정도로 혁신적인 마케팅 시스템이라는 평가를 받았다는 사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이었다. 현장에서 만난 ABO 리더들은 하나같이 억지로 누군가를 끌어오는 사람이 아니라 관계가치 성장을 중심으로 삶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내게 이 사업은 제품 사업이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사업이라고 말했다. 처음엔 이해되지 않았지만 조금씩 함께하며 깨달았다. 암웨이는 단순히 돈을 버는 구조가 아니라 사람이 변하고 성장하고 주변 사람까지 변화시키는 교육 비즈니스라는 것. 누군가는 생계를 위해 시작하지만 결국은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라는 더 큰 질문에 답하면서 인생이 바뀌고 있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혼자가 아닌 함께 가는 문화가 있었다. 그건 여느 회사에서도 찾기 어렵다. 사업의 기회를 찾는 사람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단 하나다. 암웨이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사업이다. 자본이 아니라 의지와 성장 욕구가 기준이다. 만약 지금 인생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다면, 만약 언젠가 내 사업을 가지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다면 암웨이라는 선택을 단순한 선입견으로 넘기지 말아야 한다. 자료를 보고 사람을 만나고 직접 경험해 보면 알게 된다. 이 비즈니스는 단순한 제품 판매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새롭게 설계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것에.